숨. 여기서 숨은 날숨이에요. 날숨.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뱉어내는 날숨은, 날숨 안에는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이산화탄소가 날숨 안에는 많이 들어있다란 말이에요. 산소를 들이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뱉는 게 뭐니까? 호흡이니까. 그래서 날숨을 불어넣어서 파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한 BTB용액. 여러분들 BTB용액은 BTB용액은 액성을 판별하는 지시약이에요. 보통 액성이라고 하면은 산성, 중성, 염기성이라고 하는, 예, 이렇게 액성을 판별해주는 지시약에 해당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 뭐가 만들어지냐면 여러분들 좋아하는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이 만들어져요. 탄산. 탄산. 그러면 액성이 뭐겠어? 이름이 탄산이니까. 이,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 용액의 성질이 산성이겠어? 중성이겠어? 염기성이겠어? 탄산이 만들어지니까 당연히 뭐예요? 산성이죠. 산성. 그쵸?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많이, 날숨이 많이 녹아있으면 결국엔 뭐가 되는 거예요? 산성. 산성에서 무슨 색이냐면 노란색이에요. 염기성에서는 파란색이고요. 중성에서는 초록색이에요. 네. 그래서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나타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처음에 날숨을 불어넣어서 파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한, 그러니까 염기성에서 산성으로 변한 BTB용액을 시험관에 놓고, 하나는 아무것도 안 놓고, 그 다음에 하나는 광합성을 할 수 있는 물풀인 검정마를 놓고, 그 다음에 검정마를 알루미늄 포일로 감아놨어요. 그러면 햇빛을 차단했다는 소리지, 결국에. 그지? 그러나 햇빛을 비춰줬더니 가는 당연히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변한 게 없고, 그 다음에 가운데 검정마를 넣어놓은 건 어떻게 되냐면 파란색으로 변했대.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변했다는 소리는 저 안에 집어넣었던 이산화탄소를 소비한 거죠. 이산화탄소를 써서 광합성을 했기 때문에 액성이 어떻게 된 거예요? 이산화탄소 양이 줄어들어서 중성 지나서 염기성으로 바뀌게 된 거다. 왜? 원래가 무슨 색이었어요? 파란색, 염기성이었으니까.